자, 이제 let's go. 이제 시작하는 겨. 자, 통에다가 딱 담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자, 계란 까기를 한번 해볼게요. 계란을 까서 저는 예쁜 요 비닐팩에다 딱 담을 거예요. 요거는 애터미 지퍼팩이에요. 에코 지퍼팩. 얘들은 바이오페라고 해서 사탕수수 당밀에 유래한 식물성 원료로 만든 환경 친화적인 지퍼팩이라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괜찮고 하여튼 환경 오염물질이 나오지 않는 그런 지퍼팩이에요. 여기다 딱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계란 한번 깨볼게요. 깨서 통에다 담을게요. 자. 잘 까지네. 잘 삶았어. 바로 이거야. 이렇게 까져야지 정상이에요. 이게 지금 잘 까지는 거예요. 딱 끝났잖아. 봐봐. 깨끗하잖아. 하나도 살점이 떨어져 나간 게 없어. 쏙 넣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담을게요. 자, 그리고 다음 이렇게 최대한 빨리 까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5분 만에 제가 30개를 다 깔 수 있다 1번, 못 깐다 2번. 투표 한번 해봐요, 여러분들. 제가 5분 만에 30개를 다 깐다 1번, 못 깐다 2번. 자, 투표 한번 해봐요. 화면에다 실시간 채팅 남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 두 개째예요. 자, 5분이에요. 지금부터 5분. 자, 5분 만에 하면 기적이죠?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9시 22분, 9시 30분까지만 해도 8분 만에 하는 건데 대박이죠? 근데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저 또 스릴 있는 거 좋아해요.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달리는 겨. 저 잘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다고 믿어. 자, 이미 뭐 시작을 했지만, 자, 좋아요. 3개. 자, 계란 잘 삶는 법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할게요, 이제. <clears throat> 이 채널을 켠 이유가 계란을 잘 삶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제목을 썼단 말이에요. 자, 첫 번째, 끓는 물에다가 계란을 넣어야 돼요. 알았죠? 끓는 물에 계란을 넣어야 돼요. 바글바글 끓는 물에다 계란을 넣는다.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. 물이 끓기 전에 계란을 넣으면 안 돼요. 자, 어떻게 한다고요? 첫 번째, 끓는 물에다가 계란을 넣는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뭔지 알아요? 불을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약불이나 중불에 18분에서, 어이구, 이거 뭐야? 18분에서 20분 동안 끓여야 돼요. 그래서 두 번째 뭐라고요? 약불 또는 중불에 18분 동안 끓인다. 삶는다. 아시겠죠?
18분 동안, 18분 동안 20, 18분 또는 20분이에요. 그리고 나서 세 번째가 뭔지 알아요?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, 요거. 세 번째가 찬물에다가 헹궈야 돼요, 얘들을. 그러니까 뜨거운 물이 다 끓었잖아요. 그럼 담겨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뜨거운 물에서 얘들을 건져서 찬물로 받아놓고 찬물에다가 옮겨도 되고요. 근데 그게 시간이 좀 걸리고 번거로우면 냄비채로 이제 뜨거운 물을 다 부어내 버리고 거기에다가 찬물을 부어요. 계속 끊임없이 좀 차가워질 때까지 계속 부어가지고 식힌 다음에 이렇게 가져와서 까면은 정말 정말 잘 까지고, 그리고 뭐랄까 이 손이 덜 뜨거워요. 이게 덜 식혀가지고 가지고 오잖아요. 손이 엄청 뜨거워요. 얘들 한번 봐봐요. 얼마나 뜨겁겠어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10개씩 넣으면 30개 아니에요. 그죠? 제가 한 개도 안 먹었으니까. 자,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? 9시 24분. 아이고. 자, 이제 30분까지만 해도 잘한겨. 안 그래요? 자, 10개를 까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는지 모르는데 이제 앞으로 6분 안에 제가 이걸 다 깔지 한번 봅시다. 자, 6분 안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6분 동안 나머지 20개를 다 깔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카운팅을 해주시고 한번 지켜봐요. 다 까나 못 까나. 그만큼 계란을 잘 까신다는 거죠. 잘 깐다는 거는 제가 잘 까는 게 아니고 잘 삶았다는 거예요. 계란 잘 까는 비결은 별로 없어요. 그냥 계란 잘 삶는 비결은 있어도 까는 거는 그 다음 똑같아. 이 잘 삶아만 저 있으면 까는 거는 이렇게 하면 쑥 까져요 그냥. 진짜예요. 까는 건 별거 없어. 이렇게 해서 그냥 까버리면 껍질 채로 쭉 떨어져 나오거든. 봐봐요. 통째로 나오잖아요. 잘 삶으면.